시작했어?
네.
오케이. 자, 다음 뭐야 강도현 선수 여기.
영어 저건요 if I 아 아직 아니구나.
그거는 M입니다, M.
아, 어디 있죠?
월이에요 월.
아니 왜?
아이고. 강도현.
네.
과거에는 과거.
과거에는 과거.
과거에는 과거. have PP에는 had PP. 오케이.
예.
암기해놔.
예.
예.
자, 우리 우리 반 이번에 겨울방학 특강은 안 하기로 했으니까 주말에 보강 나오세요.
네.
네.
어, 자, 그다음에 B로 가. 강도윤.
네.
강도윤한테 이제 안 물어볼 거야.
네.
<laughs> 다시 이따가 다시 물어볼 거야.
네.
정지훈한테 물어보지. 이거 다 뭐야, 정지훈?
지훈.
If I if I 잠시만요. Have I I had had 해 I had
Had다 이 녀석아.
현재는 과거로, 과거는 현재로.
그렇지?
had 맞죠? 제가 말했죠.
대신에 not이 있으면 not 없애고 not 없으면 not 추가.
오 그러면 그러면 not이 있으니까 not을 빼야죠.
해- 지극히 했던 건데 은찬이랑. 그렇지?
그럼 had네요 그냥.
여긴 뭐야?
Can.
아니 내가 할 건데. 케어 저 저것도 not이 있으니까 not을 빼야죠.
Could. 아.
아니, 안 돼.
아니 은찬코. 현재는 과거, 현재는 과거, 과거, 과거. Not 없으면 추- 없애고, not 있으면 없애고.
그래 지훈.
아이고.
그 다음이 너무
그 다음에 2번 맞춰봐.
If I had
이번요 if 아, 어, 잠시만요 have have not have not have 아니 had not had
Hadn't hadn't
had had had
not hadn't not hadn't hadn't
hadn't hadn't
had had
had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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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아니 hadn't 그냥 hadn't
hadn't 그냥 hadn't 맞아요
Hadn't.
야.
맞아요 hadn't예요 hadn't
had not, 없- not 없으니까 not 추가해야죠.
그렇지.
야, 지훈.
어허.
아니 근데 잠깐만 hadn't를 쓸 필요가 없는 게 이게
왜 had not이라면 되잖아.
아니지 아니지 이게 didn't have를 써야지 didn't.
아.
나티아오.
Didn't have
그렇지. Hadn't는 과거 완료 때 어쩔 수 없이 쓰는 거잖아 은찬아.
not이 들어갔네요.
저 그냥 전 had 했는데요.
그렇지 not이 들어갔지. 그래? 아무튼 잘했어 은찬아. 하지만
전 not이 없으니까 I am I
안 다니는데?
뭐야?
I am I am not I 아 있구나 I I I am had I could had I could go
왜 이렇게 말을 해? I could go.
I could go.
에반 뭐 하고 있어? 빨리 적어야지.
맞다.
예, didn't have.
아 됐어? 과 현재니까 과거 쓰고 부정.
아라바.
현재니까 과거 쓰고 긍정. 왜냐 not이 있으니까. 예. not이 없으니까. 예. 3번 가봐 정지훈 다시 한 번 더 기회 주겠어.
이건 not이 있으니까
not을 빼고
not을 없애야겠죠.
not이 없으니까 had not I did did
근데 뭐야 과거지. 과거면 과거 완료 써야 돼. Had.
had.
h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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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Had none.
그리고 저 저것은 not을 빼고 have had예요.
그리고 정성우 not을 빼고
Had visit.
왜 had 왜 had야 had 일 수가 없어
왜 had야? Not을 빼는 건 좋아. 우, would, could, should 이런 거 써야 되는데
아 잠깐 어
저거는 she cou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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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ld예요
would로 쓸게 would로.
저거
<laughs> Could도 나쁘지 않아 지금 하지만 would가 조금 더 나을 것 같아. Would have Visited him. 그러면 해석해봐 정지. 어? 독감 바이러스.
너 안 걸린다며 형제.
어, 아니 가리고 기침하라고.
아 이거 살에 들렸어요 살에.
그녀가 뭐야 맥스가 병원에 있었다는 걸 알았더라면 그녀는 그에게 방문했을 텐데. 은찬이 잘했 잘 적었어?
다 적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good job. 은찬이한테 마지막 기회를 줄게.
If he
해봐. 아.
wasn't wasn't
not이 없으면 not 추가. 과거면 대과거 과거 완료. Had 지금 이 경우 hadn't를 써야지 hadn't.
야, 이렇게 하면
Hadn't.
왜 이렇게 어렵지?
어렵지 은찬아. Be동사의 PP는 뭐야? Been. 강동현 적고 있어.
아. 근데 been의 been의 뜻이 뭔가요?
네. 아 그다음 그다음이 could get
Been은 어 뜻이 그지 be동사의 PP니까 뜻은 이다 있다 정도.
B의 be동사요.
선생님 마지막은 could get up이요.
어?
아닌가?
Could have
아, 애씨 진정
괜찮아 그럴 수 있죠.
괜찮아, 누구나 실수를 해.
카메라 앞이라고.
그래, 실수를 안 하면 인간미가 없잖아.
잘 걸려 하지 마.
아, 왜 이래?
멋있다.
얘들아 나 때문에 싸우지 마.
아 은찬아 좋은 거야. 역시 사나이라면 승부욕이 있어야겠지.
사나이 아이가.
그래, 누구나 실수를 해.
어? 그래.
괜찮아 실수하면.
카메라 감독 자 컷.
네. 컷.